간판이 없어요?
네, 저희는 원래 간판이 없어요. 보기에는 허름해 보이지만 허름함 속에 럭셔리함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.
그죠? 장점들 있나요? 매장에.
여기? 제가 있는 거?
단점도 있나요?
저 싱크에 물이 왼쪽으로 틀면 찬물 나오고 오른쪽으로 틀면 뜨거운 물 나오잖아요. 근데 보일러를 틀어놓으면 어디로 틀어도 존나 뜨거운 물 나와요.
역시 역시 쌈장은 싸장가요?
<laughs> 아니 아니
<laughs> 보통 맛집은 만들어 먹던데. <laughs>
<laughs> 편집. 보시는 분들은 아, 저 사람 그냥 돈 많으니까 뭐 취미로 하나 보다, 이렇게 절대 취미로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저 여기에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전 재벌이 아니에요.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돈 많은 집 자식이니까 뭐 그 재산도 결국 너 거 아니냐 그렇지만 저는 한 번도 제 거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이게 당연한 거예요.
대표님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세요?
예, 일단 타시죠.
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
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.
대표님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십니까?
예, 제가 지금 이제 호텔 퇴근하고 헌집 오늘 손님 많고 지금 오픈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급하게 장을 좀 봐서 가야 돼서 지금 장 보러 가고 있어요. 휴먼 스토리 나간 이후로 지금 캐치테이블이랑 막 인스타그램으로 예약이 엄청 많이 들어와갖고 그래서 예, 평소보다 좀 더 신경이 쓰여요. 이제 막 어쨌든 예전에는 그냥 모르시는 분들이 예약하고 왔는데 지금은 이제 저를 알고 오시니까 아, 좀 부담도 되고 어, 그렇다고 뭐 특별히 뭘 더 하진 않을 거예요.
그쵸.
<laughs> 똑같이 똑같이 나갑니다. 헌집 가는 길에 식자재 마트 왔어요. 사야 될 것도 좀 있어서 시간 없으니까 빨리 좀 사고 가겠습니다.
대표님 원래 장을 직접 보시나요?
제가 필요한 거 제가 볼 때도 있고 그 같이 동업하는 왕식이가 볼 때가 더 많은데 그냥 저는 그때그때 제가 필요한 거 제가 사갖고 가거든요. 여기가 그나마 좀 커서 제가 제일 자주 오는 곳이에요. 원래 제가 그 뭇국 맨날 끓이잖아요. 소고기 뭇국. 이게 무도 파란 부분 있고 하얀 부분 있거든요. 뭇국 끓일 때는 요 파란 부분 쓰는 게 더 맛있어요. 더 시원하고. 그래서 보면 요런 거 짧잖아요. 짧잖아요. 이거는 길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거 골라 쓰거든요.
역시 역시 쌈장은 싸장가요?
<laughs> 아니 아니
<laughs> 보통 맛집은 만들어 먹던데. <laughs>
<laughs> 편집 <laughs> 편집 집는 거는 요런 진짜 된장 집는 걸로. <laughs> 제가 이거 왜 샀냐면 오늘 손님 중에 외국인 손님이 세 분 오세요. 그래서 외국인 사람들한테 좀 이 한국인의 토종 음식을 해드리려고 된장찌개 끓여드리고 싶어서 산 거예요. 감사합니다.
아니 이렇게 바쁘신데 굳이 또 요식업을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?
제가 한 횟수로 삼 년 전에 처음 대구로 갔는데 거기 처음 뭉티기라는 음식을 접했고 진짜 너무 신세계였어요. 육사시미랑은 정말 차원이 다른 그 식감과 맛 때문에. 그래서 그냥 우연히 뭐랄까 생각하는데 뭉티기가 딱 떠오른 거예요. 어, 이건 진짜 딱이다. 여기 강릉에 이제 뭉티기 제대로 하는 데도 거의 없고, 일단 강릉 사람들이 뭉티기를 모르고, 그래서 좀 새로운 음식을 알리는 것도 있고, 여기저기서 흔하게 파는 음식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어, 한번 해보자, 이거 괜찮은 것 같다. 그리고 일단 좋은 고기만 유통으로 확보를 하면 사실 뭉티기 그냥 썰어서 나가면 되거든요. 복잡한 요리나 조리 과정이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시작을 했고, 시작함과 동시에 저는 그냥 가게 하나로 끝낼 생각은 없었어요. 프랜차이즈를 염두에 두고 시작을 한 거고, 지금 이미 어느 정도 프랜차이즈를 이미 준비를 하고 있고, 뭉티기를 선택한 것도 먼 앞날을 보고 선택을 한 거였어요. 왜냐면 프랜차이즈를 하려면 프랜차이즈가 가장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음식의 맛이에요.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본점에서 정말 맛있었는데 뭐 서울에 어디 냈는데 정말 맛이 없어. 그럼 입소문 요즘 금방 나잖아요. 근데 이제 뭉티기 같은 경우는 좋은 식자재만 확보를 하면 그 부분은 정말 해소가 되거든요. 또 뭉티기가 그 가맹 점주들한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. 이게 의외로 생각보다 마진이 좋거든요. 그래서 저는 본사 입장보다는 가맹 점주들한테 좀 좋은 그런 거를 해야지 프랜차이즈가 좀 오래 가고 롱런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, 보시는 분들은 아, 저 사람 그냥 돈 많으니까 뭐 취미로 하나보다 이렇게 절대 취미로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저 여기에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여기 하는 날만큼은 전날 식자재 준비하는 것과 그리고 목금 이제 오픈하기 한 시간 전부터는 모든 걸 다 잊고 여기에 저는 엄청 진심이거든요.
대표님 간판이 없어요?
왜 웃으세요? <laughs>
<laughs>
네, 저희는 원래 간판이 없어요.
컨셉인 건가요? 아직 안 단 건가요?
컨셉이에요.
컨셉이에요?
아니, 돈 아끼는 취지도 있었는데 원래 여긴 백 퍼센트 예약제라, 네, 워크인 전 안 받아요.
아.
어차피 예약하신 손님들은 알아서 찾아서 오시기 때문에.
음. 그럼 혹시 내부 구경 한번 해도 될까요?
어, 예, 들어오세요. <coughs> 요거 좀 치워주세요. 요거 쓰레기봉투랑 저기 어지럽혀 놓은 거랑 싹 치워주세요.
뭐 그런 장점들이 있나요? 매장에.
여기 매장의 장점?
네.
어...
<laughs>
제가 있는 거? 다들 저를 보러 오시니까요. 보기에는 허름해 보이지만 허름함 속에 럭셔리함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.
아니요.
앞으로 저희 매장 오시는 분들은 그거 알고 오시면, 일단 이렇게 허름한 곳에 누가 스타일러를 두겠어요.
스타일러요?
와인 셀러인데 와인 셀러인데 <laughs> 와인이 없어갖고 스타일러로 쓰고 있어요.
이거는 <laughs>
네.
확실한 용도네요.
네. 그리고 이 스피커,
뭔지 몰라도 비싸 보이는데요?
네, 이거가 팔십만 원짜리예요. 그 가수 세븐 네, 동욱 씨가 저 개인적으로 사준 건데 집에 갖고 있다가 이제 이 가게 하면서 이 가게로 갖고 왔어요.
장점만 들은 것 같은데 혹시 단점도 있나요?
저 싱크에 물이 왼쪽으로 틀면 찬물 나오고 오른쪽으로 틀면 뜨거운 물 나오잖아요. 근데 보일러를 틀어놓으면 어디로 틀어도 존나 뜨거운 물 나와요. <laughs> 그래서 찬물을 쓰려면 보일러 꺼야 돼요.
장사 어느 정도 마무리된 것 같은데 뭐 하고 계신 거예요?
네. 아, 이제 오늘 <clears throat> 손님들 드실 때 전체적으로 이제 뭘 남기셨는지, 뭘 빨리 드셨는지 그런 거나 아니면 저희가 좀 부족했던 거나 피드백 받은 거 이제 다음에 또 개선해야 되니까 적고 있었어요.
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아.
정신이 없네요, 진짜. 아, 이렇게 바쁘시고 이렇게 정신이 없으신데 요식업을 하시는 이유가 궁금해요.
일주일에 이틀 하는데 이틀도 솔직히 좀 버거워요, 요즘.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 이제 눈 아시겠지만 눈 녹내장 때문에 이게 초저녁만 돼도 확 피로감이 찾아와서 또 요리하면 계속 막 연기 마시고 하잖아요. 이래저래 저는 보통 사람보다 피로감이 좀 일단 가게 여기 오면서 이미 피로한 <laughs> 상태로 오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럼에도 하는 이유는 제가 이런 가게 하는 게 제 꿈 중에 하나였고, 우연치 않은 기회로 또 지금 여기 같이 동업하는 동생이 이 가게에 월세를 내고 있었어서 지금 아니면 또 기회가 언제 또 올지 모른다는 생각에 하게 됐죠.
더 좋은 장소에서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
여기라서 제가 한 거예요. 만약에 시내 번화가였으면 아마 안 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항상 그리던 그 모습과 너무 일치했어요. 이 허름한 곳에, 여기가 지금 강릉의 서부시장이라는 거의 죽은 상권 안에 있는 곳이거든요. 이렇게 허름한 곳에서 조용히 천천히 입소문 나서 찾아주신 손님들 상대로 장사도 하고 싶었고, 또 이 제가 여기 장사가 활성화가 되면 이 상권이 좀 살아나길 바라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. 네.
혹시 강릉 시장이 못 보신 건 아니신지.
아, 아니에요. 아니에요.
<laughs>
당연히 모르죠. 사장님은 모르는 거니까. 근데 이제 아니 저는 저는 정치 이런 거 아예 관심이 없어서 저는 강릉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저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상권이 살아나면 좋은 거죠.
근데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건 재벌이시니까 훨씬 더 규모나 업장을 크게 가져가실 수 있으셨을 텐데 이렇게 작게 시작한 이유?
일단 질문에서 단어 표현 잘못하면 전 재벌이 아니에요. 뭐 굳이 표현하자면 이세인 건 맞는데 아들이니까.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돈 많은 집 자식이니까 뭐 그 재산도 결국 너 거 아니냐 그렇지만 저는 한 번도 제 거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이게 당연한 거예요. 저는 제가 가진 게 없기 때문에 그래도 뭔가 사업을 하면서 채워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.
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니에요. 예, 아니 다, 다 열심히 살죠. 사람들 깊이 보면 다 열심히 살아요. 그런 사람들 보면서 저도 더 열심히 살려고 하고.
대표님, 근데 이 영상을 보고 프랜차이즈를 하고 싶다.
아니, 안, 안 끝나요? <laughs> 질문 마지막이라면서 계속 지금 피곤해 죽겠는데 지금.
<laughs>
<laughs> 말씀하세요.
호텔 사장 기먼성한테 고기 써는 이유를 한마디로 얘기하자면?
네. 저한테 고기 써는 이유? 제가 고기를 써는 것 자체가 이미 꿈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작은 식당을 하는 게 제 꿈이었는데 고기를 써는 순간순간이 이미 저는 꿈을 현실로 만들고 있는 그 순간들이기 때문에 힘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그 보람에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헌집 많이 찾아주시고 걸음 헛되지 않게 맛있는 음식 많이 준비하겠습니다. 우리 피디님도 고생하셨습니다.
이제 진짜 끝낼까요?
네,
<laughs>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